중요한 거는 이제 곰을 변신을 했을 때 분노가 생성이 됩니다. 예. 돌진을 하고요. 그리고 위협의 포효를 쓰고 맞았죠? 예. 그 다음에 어, 휘둘러치기를 하시면 됩니다. 탱이 하는 역할은 여기까지예요. 광팟에서 계속 이제 휘둘러치기를 하면서 어, 어그로가 튀는 애한테 도발을 걸어주면 됩니다. 예. 어, 이게 전부예요. 음. 자, 지금 분노가 없죠? 분노를 생성하고 돌진. 예. 그리고 요정의 불꽃으로 더 많이 잡아주시고 위협의 포효. 예. 음, 좀 더 많이 하자고 하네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 어, 분노를 다시 생성하고 일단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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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잡을 건데 얘들은 몸풀을 할 거고, 어, 한번 볼게요. 얘들도 있으니까 아예 같이 잡을까? 이렇게 몸풀을 살짝 하고 얘들 튕기고, 네, 이렇게. 자, 위협의 포효를 넣고, 예, 어뢰를 먼저 쳐주셔가지고
아직 준비가
자, 계속 휘둘러로 그냥 이제 잡아주시면 됩니다.
분노가
이런 경우로 다시 재변을 해서 만든 다음에 위협의 포효.
너무 멀리 분노가
예. 내가 맞아야 되는데 지금 못 맞죠?
분노가
예. 이렇게 위험해 보이는 애들한테 도발을 걸어서 다시 부르고, 어, 지금 파티원들이 잘해가지고 뭐 어렵, 어렵지 않게 가겠네요.
분노가
예, 일, 이, 삼, 저까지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탐되는 걸 보고 갈 거고요. 어, 일단 재변을 해서 얘들은 이제 몸풀, 그리고 쟤들은 요정의 불꽃, 예, 얘는 몸풀 해서 돌진으로 얘한테, 예, 공격. 자, 얘는 몸풀이라고 했죠. 몸풀로 가서 재변을 하고, 그리고 여기서 아이고, 얘들한테 돌진. 자, 이제는 법사한테 다 어그로가 가 있어요. 아, 제 단축키가 좀.
어, 지금 저희는 광팟인데 광팟이 아니라도 동일합니다. 얘가. 예, 그 변신을 하고,
아직 사용할 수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어, 돌진을 하고, 음, 위협의 포효 휘둘러치기. 그 탱에서 이 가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중요하고 청명이 좀 더. 어, 그리고 드루탱이 조금 어렵다고 느끼는 경우에는, 예, 이, 그러니까, 어, 재생과, 어, 회복을 아예 걸고, 예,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돌진하고 요불로 땡기시고 위협의 포효를 쓰는데 좀 더 모았을 때, 오케이, 요 정도. 그리고 여기서는 뭐 어떻게 해도 됩니다. 예, 저는 지금 광을 치고 있고요. 왜냐면은 법사가 공격을 할 경우, 어, 탱, 탱의 어글 따위는 신경을 안 쓰게 되거든요. 음. 즉 몹 입장에서는 법사가 더 나쁜 놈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음, 그걸 해도 되고, 지금 같은 경우 파티가 강하기 때문에, 예, 조금 더, 어, 더 빠르게 진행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요불로 땡기고 돌진 모은 다음에 위협의 포효 들어왔죠? 예, 여기서 휘둘러.
분노가
예, 그럼 어뢰가 쳐지겠죠. 힐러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내가 약간 빼도 됩니다.
지금 사용할 수
그리고 마나가 지금, 음, 자, 파티원들의 마나를 보고, 음, 돌진하면 돼요. 세무리를 잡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 돌진, 예, 얘를 요불, 음, 얘는 몸풀로 해서 한 요쯤에서 싸울 겁니다. 자, 돌진, 아, 돌진을 하고 요불, 얘는 몸풀이 되겠죠. 조금 더, 조금 더 기다리고.
대상을 더 정해야 합니다.
음, 지금 파티 피가 없기 때문에, 마나가 없기 때문에 조금 아쉽네요. 이거. 얘는 몸풀이 되겠죠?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돌진. 그리고 어, 재생력을 썼습니다. 지금 사제가 마나가 조금 없어서.
좀 더
어, 재변은 중요한데 분노가 없을 때, 어, 재변을 아무 때나 하면 안 되고요. 어, 좀 피가 있을 때, 예, 해야 됩니다. 피가 없을 때 재변을 하다가 그냥 죽는 수도 있어요. 그거 신경 써주시면 되고, 지금은 이제 탐하면 되겠죠. 여기가 제가 오십이, 오십삼부터 왔었는데 확실히, 어, 랩이 차니까 훨씬 더 쉽네요. 자, 얘는 몸풀, 얘는 돌진, 요렇게 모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재변에서 풀고, 네, 와도 돼요, 이거.
지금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재변에서, 어, 대충, 음, 좋네. 일단 뭐 전장 나오면, 어, 걱정이네요. 이게 만렙을 찍었어야 되는데 도루가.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어쨌거나 탱에 대해서 조금 더, 어, 말씀을 드리면, 드루의 장점은 뭐냐면은, 어, 지-, 변신으로서 바로 분노를 모을 수 있다는 거. 예. 얘들은 몸풀, 음. 얘들은 돌진, 예, 그리고 얘들은 요불. 이 정도로 모으면 될 것 같아요. 위협의 표를 쓰면, 아유, 어뢰가 먼저 깔렸네. 재변에서 만들고, 어, 광팟에서는 그냥 이쁘게만 모아주면, 예, 나머지는, 어, 법사들이 다 처리를 합니다. 예. 사실 이건 탱도 아니에요. 이 광팟은. 어, 얹어가는 느낌이죠, 탱커들은. 어, 탱커가 좀 어려운 경우는 좀 어려운 난이도에 인던을 갈 때가 어려운데, 지금 이거, 음, 기다리기 귀찮으니까 바로 얘들까지만 볼게요.
안 됐습니다.
더 불러도 되겠네요. 제가 피통이 잘 안 따니까. 자, 어뢰 들어왔죠?
마나가 부족합니다.
제가 만화가 지금 없네요. 예.
마나가 더 필요합니다.
전체 탐 한번 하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 드루탱이 탱, 어, 전사탱보다 좋은 점이 두 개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하나는 분노 생성이 쉽습니다. 예, 곰으로 변신하는 순간 분노가 쌓이고요. 또 하나는 요정의 불꽃이 즉시 시전이라는 거. 예, 그래서 어, 적당한, 그러니까 좀 템이 갖춰지고 지금 음, 나락 같은 경우 저, 저한테는 약간 좀 쉬운 난이도가 됐잖아요. 오십육이니까. 어, 이런 경우에 탱킹이 더, 어, 속도가 좀 더, 어, 더 스피드하다고 할까요? 예, 좀 더 빠릅니다. 그러니까 얘 무시하고 그냥 부르고, 예, 얘한테 돌진하면 되겠죠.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이쁘게 모이죠? 예. 여기서는 탱이 할 게 없어요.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분노가
재변에서 다시 휘돌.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음, 약간 어렵다. 오십이나 오십삼에 만약에 광팟을 놨다거나 <clears throat> 음, 각 인원마다 다르겠죠. 그런 경우에는, 어, 재생과 회복을 걸어줍니다. 이 시간이 있죠. 그냥 돌진해도 돼요 지금. 예. 자, 모은 다음에 조금 더 모으고. 어뢰가 좀 성급해요 지금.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분노가 부족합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분노가 부족합니다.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이런 건 귀찮으니까 바로 잡고, 예, 재변해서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분노가 부족합니다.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재변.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어, 뭐 인던 제가 지-, 나락은 조금 와봐서 이제 좀 루트를 아는데, 음, 대충 이런 걸 봤을 때 어떻게 풀링을 할지, 예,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쉽습니다. 예, 얘들은 몸풀을 할 거고요. 어, 얘를 요부를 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저를 받겠죠. 예. 그리고 저는 이쪽을 가면서 재변을 해서 만들고, 위협의 포효, 휘둘러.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다시 재변, 예, 휘둘러, 휘둘러. 음, 풀링할 때 중요한 게, 어, 일단 내가 안 맞고, 어, 가능한 맞지 않고 풀링을 해오는 게 가장 좋겠죠. 지금 제가 탐을 하겠습니다. 예. 약간 위험한 상황에선 재생과 회복을 넣고 들어간다. 어, 뭐 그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드루는 그 탱들은 초반에 아프, 아프지 후반에, 그러니까, 어, 교전할 때 한 삼 초 정도가 아파요. 예. 그 시간을 재생과 회복까지 같이 버티는 겁니다. 광포한 재생력까지. 아, 지금 다시 보여드리면 대신, 어, 나머지가 빨라야겠죠, 행동이. 예. 얘들은 몸풀, 예. 얘들은 요불. 일단 미리 내가 잡아놓고, 자, 바로 재변. 요런 거는 포효로 다시 따로 불러줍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어, 지금 뭐 법사님들이 광팟을 다 다녀본 분들이라서 좀 쉬운데, <clears throat> 어, 광팟이 아닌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동일해요. 그러니까 변신을 해서 어, 풀링을 돌진으로 하거나 요정의 불꽃으로 하고, 어, 위협의 포효를 날린 다음에 휘둘러치기를 계속 하시면 돼요. 음. 탱커가 하는 거는 그 정도예요. 그리고 빠지는 거를 포효로 불러주시는 거죠.
자, 그리고, 어, 저는 풀, 어, 대부분 돌진을 하는데 요불보다 돌진이 더 멋있습니다. 예, 뭐 다른 이유 없어요. 아, 근데 처음 가는 인전이나 좀, 어, 좀 난이도가 높게, 예를 들면 지금 오십일 렙에 왔다. 음, 그러면 좀 안전하게 요정의 불꽃으로 풀링을 해도 되겠죠. 음. 근데 그게 다 상황마다 다르다는 거. 어, 예를, 음, 몹들이 원거리 몹일 수도 있고요. 음, 뭐 여러 가지 있죠. 다 차비를 했나? 어, 이거 나한테도 필요한데. 음, 이런 씨. 어, 와우에서 제일 어려운 거는, 어, 딜입니다. 딜. 탱이나 힐이 아니에요. 어, 딜을 잘하는 게 제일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어, 제가 그 탱에 대한 설명을 안 드렸던 이유가 그거거든요. 탱은 사실 할 게 별로 없어요. 그냥, 어, 풀링을 하고, 어, 위협에 포효 넣고 휘둘러치기를 하는 게 답니다. 예, 빠지는 거는 포효를 넣는 것. 뭐 더 설명드릴 게 없어요. 음. 어, 나머지는 이제 경험이죠. 예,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돌진해버리면 되고, 위협에 포효를 넣고 아예 애들도 불러오죠. 왜냐면 저희 파티가 좀, 어, 세다고 생각돼요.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굳이 뭐 귀찮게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근데 다시 곰변할 때, 어, 분노가 생성이 되니까 또 <clears throat> 그걸로 휘둘러. 이제 불러놓으면 마나탐이 되니까. 어, 다시 말하지만 난이도가 높다고 생각되면 재생과 회복을 넣고, 어, 교전을 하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방어력이 너무 약하거나, 예를 들면 제가 오십삼 렙에 저기, 어, 하층을 갔었거든요. 예, 많이 아픕니다. 예, 힐러들이 아주 죽을 <laughs> 예, 그럴 때 이걸 미리 넣어놓으면은 훨씬 더 좋아요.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분노가 분노가 부족합니다. 생존 대상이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죠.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광포한 재생까지, 즉 재생회복 광포한 재생력에다가 어, 힐러가 주는 힐까지. 예. 그러니까 대부분의 파티에서 어, 첫, 첫 한 오 초 정도가 아프지 그 후로는 좀 덜 아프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시간을 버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실제로 탱이 어렵거나 파티가 쫑날 정도로 힘든 경우는 어, 그 시간을 못 버티기 때문이에요. 예. 이런 식으로 넣어놓고 예, 들이대는 거죠.
지금
전 귀찮아서 이걸 잘 안 합니다. 그러니까 어, <clears throat> 이거를 할 만큼 어려운 인던을 안 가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 개인적으로. 아, 그리고 한 마리가 있을 때는 뭐 위협의 포효도 써주고, 어, 요정의 불꽃도 써주고 후려치기만 하시면 돼요. 예. 제가 오십 렙이라도 만렙이 치는 그걸 잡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못 잡았다면 가서 포효를 써주면 돼요. 음, 저는 있는 거네요. 예. 제가 알기로 여기까지가 이제 저랩들, 예, 오십이부터 한 오십육, 오십칠까지 어, 광파티로 이렇게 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파티원들의 특성이나 어, 성향 뭐 이런 걸 알게 됐기 때문에 어, 만화, 만화가 따는 어, 그것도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어, 좀 버전업을 시키, 시켜볼 수 있겠죠. 더 많이 잡을 수 있겠죠.
예.
사망.